안녕하세요. 똘스의 뇌피셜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위에 있죠? 우리 시청자님 김아이언님의 의견에 따라서 피드백을 제가 받아들여서 오늘은 제가 위에 있습니다. 오늘 짧은 영상이지만 제가 굉장히 친절하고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오늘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을사년 푸른뱀의 해 당신의 첫 꿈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닷물이 집으로 들어오는 꿈, 돼지꿈, 연예인이 나오는 꿈, 똥, 응아꿈. 이 꿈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네, 대박나는 꿈입니다. 작년에 화제가 됐었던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 줍줍에 그 높은 경쟁률을 뚫고 당첨되신 분이 하정우 배우님의 꿈을 꿨다고 하죠. 자, 꿈 얘기 왜 하느냐? 을사년 푸른뱀의 기운을 받아서 꼭 도전을 해야 될 대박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 힐스테이트 세종 리버파크고요. 지금은 힐스테이트 세종 리버파크 7단지, 8단지 이렇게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예요. 준공이 끝난 H3블럭 8단지에 1세대, H4블럭 7단지에 2세대, 총 3세대 분양이 있습니다. 당첨되게 해주세요. 자, 이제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두둥. 자, 자격요건 따져볼게요. 이 지역은요, 비규제 지역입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 없습니다. 전매 제한 없습니다. 거주 의무 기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됩니다. 무순위 줍줍이라 불리는 무순위 청약은 항상 최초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하잖아요. 세종시는 분상제 지역이기 때문에 원래 분양가가 저렴한데도 최초 모집 공고일인 2017년 4월을 기준으로 한 분양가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어마어마해요. 1월 31일 무순위 청약에 대한 모집 공고가 나왔거든요. 그날 기준으로 국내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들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청약 신청에 제한을 받는 분들은요, 이 아파트에 옛날에 당첨이 돼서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이나 전세를 주고 계신 소유자분들은 안 돼요. 그리고 당첨이 됐는데 계약을 안 하셨던 분들도 안 돼요. 그 외에는 다른 청약할 때 부적격 당첨이 됐다든가 불법적인 일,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약 제한 기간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제외하고는 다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H3블럭 802동에 13층 2호 84B타입이고요. 분양가는 17년 당시 분양가라 3억 2,100만원, 그리고 옵션사항은 발코니 확장만 돼 있어요. 1,480만원. 그렇게 해서 3억 4천이 조금 안 되는 분양가를 보이는 매물이 하나. 7단지 H4블럭 같은 경우에는 84D타입의 703동 1002호, 그리고 105B타입의 701동 703호 이렇게 해요. 이 두 개의 매물 같은 경우 84D타입 분양가 3억 200만원, 105B타입 3억 9,900만원. 84D타입 같은 경우는 옵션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 한 2,288만 6천원이네요. 2,200만원 정도의 옵션비를 지불하셔야 되고, 그리고 105B타입 같은 경우는 발코니 확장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818만원만 하시면 돼요. 옵션은 변경이 안 돼요. 이미 지어진 아파트라는 거 잊지 마세요. 어디에 있는 단지냐? 세종시는 생활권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 3-3 생활권이고요. 소담동입니다. 현재 아파트 이름은 힐스테이트 세종 리버파크 새샘마을 7단지 8단지입니다. 금강 근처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일부 세대들은 금강 보이는, 그러니까 riverview를 보유한 아파트고요. 앞에 인접한 이 도로가 이 3-3 생활권의 메인 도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버스 라인도 굉장히 좋고요. 세종시는 사실 지하철 기대하기 좀 어렵잖아요. BRT라는 좋은 버스망이 있어요, 대신에. 아무튼 메인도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세종시 내부 다른 생활권에 접근하기도 굉장히 좋지만 그걸 넘어서서 인근 지역에 청주라든가 대전이라든가 인접 도시의 어떤 출퇴근도 사실 굉장히 용이한 좋은 아파트예요. 더불어 글벗초등학교, 글벗중학교, 그리고 소담고등학교 모든 학교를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 다니기도 굉장히 좋고요. 이 앞에 있는 상권이 소담동에서는 학원가가 또 제일 많은 지역이기도 해요. 그래서 입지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굉장히 좋다. 청약통장도 필요 없어. 아무나 다 청약할 수 있어. 지역에 대한 제한도 없어. 돈도 안 들어. 그래도 매물 따져보고 싶으시잖아요. 제가 동호수 이렇게 표시해 드렸으니까 잠시 멈추기 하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시세 차익은 얼마인가 하나하나 따져봐 드릴게요. 먼저 제가 봐드릴 것은 8단지 H3블럭의 84B타입인데요. 타워형 평면입니다. 평면이 뭐 판상형이 아니라고 청약 안 하실 거 아니잖아요. 해당 타입의 현재 호가는 최저가 6억 4천이에요. 최근 실거래가는 작년 12월에 마지막 실거래된 게 6억 3천, 6억 2천 이렇게 거래가 됐네요. 요 최소 금액에서 분양가를 빼게 되면 시세 차익은 약 2.94억, 3억 정도 기대해볼만 합니다. 두 번째 타입도 한번 볼게요. H4블록 7단지의 84D 타입이죠. 얘도 타워형이에요. 현재 매도 호가 최저가는 6억 5천 정도 되는데요. 최근 거래 내역으로는 작년 12월에 6억 3,800만 원에 15층 매물 거래가 직전 거래가가 있네요. 그래서 6억 4천에서 3억 3천 빼게 되면 시세 차익 약 3.1억, 3억 정도 시세 차익 기대해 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H4블록 7단지 105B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매물이 하나밖에 없어요. 13억인데 요즘 세종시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거래 내용을 보면은 2024년 5월에 11억 정도 거래 이력이 있어요. 요거 기준으로 놓고 봐서 11억에서 분양가 4억 2천 빼게 되면 한 6억 8천 정도 시세 차익 기대해 볼만 합니다. 우리 시청자님들은 조금 손이 많이 가요. 막 그 댓글로 얼마 남는 거예요? 그럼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제가 계산해드렸어요. 제가 인사드릴 때 오늘은 친절한 김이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당장 판다 하더라도 84B타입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내고도 한 6,700만원, 84D타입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내고도 한 7,200만원, 105B타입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내고도 한 1억 5,700만원 남습니다. 세금 내시고도 이렇게 남아요. 물론 중개 수수료는 제외했습니다. 이렇게 버시는데 수수료는 내야지. 그럼 전세 주면 어떨까 고민되시잖아요. 대한민국의 전세가율 평균 40에서 50%, 이게 거의 반값 아파트잖아요. 당첨되시면 계약금은 필요하세요. 계약금 내역은 제가 위에 표시해드렸지만 6,700에서 8,300 요 정도 계약금은 필요하시고, 그럼 잔금할 때는 계약금 나머지 금액 필요하시잖아요. 전세가 보시면 세종시 요즘에 뭐 매매 가격은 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도 전세 매물은 없는 단지들이 많아요. 전세 매물이 없는 단지를 차이로 치더라도 직전 실거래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거의 다 필요 잔금 이상의 전세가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첨되시면 계약금 내고 잔금은 전세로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거주 의무 요건이 없다. 뭐 탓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좀 너무한다 싶으신 분들이 가끔 계세요. 저한테 DM을 주시거나 쪽지를 주셔서 나는 계약금도 없는데 당첨되면 어떻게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계약금이랑 등취득세 어떠한 형태를 써서라도 대출을 받아서 한다고 칩시다. 아니, 대출을 무리하게 받아서 영끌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계산해 드렸어요. 대출이자 4%, 5%, 6%, 10% 계산해 드렸잖아요. 카드로를 써서 대출을 받으신다 하시더라도 2년 동안 그 대출 이자를 냈을 때 1,400만 원, 4년 동안 대출 이자를 냈을 때 2,800만 원이에요. 전세 요즘 2+2잖아요. 전세를 4년 주신다 하더라도 2,800만 원 이상 오르지 않겠습니까? 당첨이 그만큼 어려우니까 만약 당첨이 되셨다면 어떻게든 계약하셔서 2년, 4년 끌고 가셔서 비과세 받으시고 양도 차익 온전히 누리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단기적인 어떤 차익을 노리시기보다는 이 기회를 통해서 저렴하게 내 집 마련 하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높은 경쟁률 나올 건데 이 경쟁률 뚫으셨잖아요. 뚫으신 분들은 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친절한 김이사. 제가 지금 편집하면서 이렇게 화살표 화살표로 어떻게 청약하는지 알려드리잖아요. 꼭 청약하시고요. 청약 일정은 2월 6일, 2월 7일. 동영상 촬영일이 지금 2월 4일 화요일이에요. 이틀이나 남아있는데 뭐 준비하시고 이럴 필요 없잖아요. 제가 자금 계산도 다 해드렸잖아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대박 당첨자가 나오시길 바랍니다. 높은 경쟁률 나올 거예요. 그리고 로또만큼 확률도 낮아요. 하지만 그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실 수도 있잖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짧게 인사드렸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 또 차분히 준비해서 돈 되는 정보, 재밌는 정보, 흥미로운 정보로 여러분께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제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볼 거예요. 여러분 피드백 많이 주세요. 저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런 돈 되는 정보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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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해 주십시오. 그럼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우리 함께해요.